좋아요 꾹, 구독 꾹 눌러주세요. 알림 버튼도 잊지 마세요. 깡깡시스터즈! 안녕, 깡깡시스터즈 강민정 땡땡이. 오늘은 현서 생일 돌잔치에 편지를 떠줄 건데 울퉁불퉁한 종이에다가 쓸 거예요.
그 울퉁불퉁한 카드를 팝업 카드라고 해요. 팝업 카드.
근데 엄마 옷에 반짝이.
Happy birthday to you. 노래 한번 먼저 불러볼까? 우리 시작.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사랑하는 이현서 생일 축하. 미안해. <laughs> 미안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이현서, 예쁜 이현서 생일 축하합니다.
글씨도 쓰고 꾸미기도 하고 하는데 엄마가 가르쳐줄게.
하나, 둘, 셋 크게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와, 완전 예쁘다.
나도 이걸로 해줘야지. 난 뒤에 붙어야 되겠다. 난 붙어야 되겠다.
자, 엄마가 쓴 거는 읽어볼까요? 자, 소영아 진짜 고생했다. 좀만 더 고생해. 현서 아빠 광불리, 현서보다 소영이 더 사랑해주기.
뒤에
생일 축하해 현서야.
엄마 나
현서TV 화이팅! 유튜브 깡깡시스터즈. 사랑해 축하해 이런 거.
나 여기 다 썼어.
다 썼어? 또 다른 거 쓰고 싶은 글씨 써. 너 민정이가 아는 글씨. 너 민정이 글씨 잘 쓰잖아.
현서야 생일 축하해. 언니가 현서를 엄청 좋아했어. 현서야
아, 언니 못 붙이게 하지 말고.
와우, 하트.
아니 색깔도 똑같아야 돼.
짠! <gasps> 안녕!
현서야 고마워. 내가 현서 좋아했어. 현서 생일 축하해.
현서 생일 축하해.
도장 내가 찍어준 거야.
자, 접어서 이제 가자. 현서한테 가자. 출발!
나 저 양말 나 내가 현서
현서야.
현서예요. 현서는 카메라 본다, 야. 현서한테 편지 써왔어요. <laughs> 현서야? 응? 응? 현선 카메라 본다. 안녕. 이모. 이모.
내가 열어봐.
와. To you. Happy birthday, dear my 현서. <laughs> Happy birthday to you.
언니가 여기 이것도 편지를 그려줬어.
우와. 자, mission clear. <laughs> Mission clear. <laughs> 박수.
귀여워, 귀여워. 깡! 깡! 시스터즈!